여왕이다.
이거 갖다.
암튼 여왕이다. 말이 좀 심하구나. 저놈의 목을 베거라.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 머리 위.
팔로우 감사합니다, 냥. 나의 채통은 어디 갔느냐? 이거 수치심 온다냐? 일 분만 더 버티면 된다냐? 레디 액션. 나빴또, 나빴또. 이따만큼 나빴또. 얼마만큼 나빴게? 하늘만큼 땅만큼 나빴또. 그러니까 사죄해. 그리고 나 여기 다쳤또. 아파또, 아파또. 아파또, 여기, 여기 아파또. 얼마만큼 아팠게? 하늘만큼 땅만큼 아파. 아파또. 그러니까 여기 호해줘. 아!
맞아.
후원, 룰렛. 정해둔 거.
한 대냐?
딱밤 한 대.
깨기는 상관없는 거잖아. 이런.
형님 형님 이거 형님 깝깝이입니다.
후디에 일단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있는 힘을 다해서 때려주세요.
아! 예, 시루야. 어, 삼촌 괜찮아. 살아있어. 음. 어, 삼촌 괜찮아. 살아있어, 시루야. 음. 어, 걱정 안 해도 돼. 음. 아, 삼촌 살아있어. 음, 삼촌 살아있어. 어, 괜찮아. 음, 삼촌 멀쩡해.